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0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그대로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을 공격 진압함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90명과 돕 사람 40명을 하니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 성문 위에 진을 치고 소바와 노브 아람 사람과 도브와 마아가 사람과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많은 자를 요압과 다윗이 그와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라. 여호와께서 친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다윗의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지나 자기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아람의 왕 아람 사람을 그들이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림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니라.
다윗이 사람을 시켜 그들의 왕 100만 3천 명을 죽이고 또 그 두 사람을 잡아
같이 읽겠습니다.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 오늘 좀 긴 내용을 읽었습니다. 사무엘하는 10장까지가 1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으로 이제 1부가 끝나고 11장부터는 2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아들 하눈이 대를 이었습니다. 암몬 왕 나하스가 죽은 것에 대해서 다윗이 신하들을 시켜서 조문을 보냈더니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그 신하들을 보면서 하눈의 신하들이 조문을 온 것이 아니고 염탐을 하러 왔다. 우리를 정복하기 위해서 염탐을 하러 왔다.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그랬더니 다윗의 신하들을 아주 수치스럽게 하지요. 옷에 이 볼기 쪽을 잘라가지고 사람을 부끄럽게 만들고 수염도 절반을 깎아가지고 보냅니다. 옷이야 뭐 갈아입으면 되겠지만 수염 절반을 잘라버리면 이 수염이 자랄 때까지는 수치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급기야 다윗은 신하들에게 여리고에 있으면서 수염이 좀 자라거든 그때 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일로 인하여 전쟁이 벌어집니다. 다윗은 요압과 부하들에게 이제 정예병을 꾸려서 출정하도록 하고, 암몬은 자기들이 미움을 산 줄 알고 용병을 샀습니다. 용병을 고용했다는 말은 자기들 스스로 힘으로는 어차피 이길 수 없는 상대였다는 거죠. 그러면 시작도 하지 말아야죠. 일은 다 저질러 놓고 안 되니까 용병을 고용합니다. 그 용병들은 대부분 아람 사람들, 암몬보다 더 북쪽에 있었던 그 사람들입니다. 전체 숫자를 세보면 아람인들하고 해서 도합 33,000입니다. 적지 않은 병력이 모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제 암몬 연합군은 성 밖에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치고 주변에 이제 아람 군대들이 포진해 있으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들어오면 사방에서 이제 둘러쌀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긴 내용 속에 나오는 전쟁의 내용은 요압이 지혜롭게 대처를 하면서 한쪽에 열세가 되면 그쪽을 돕고 그렇게 서로를 도와가면서 전투에 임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당연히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이죠. 12절 말씀에 보시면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담대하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겨주시기를 이렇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은 기본 개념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셔야 승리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시기를 그렇게 하는 거죠. 용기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의탁으로 전쟁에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사에 담대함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자기가 해야 할 것들을 할 필요가 있죠. 그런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태도를 통해서 그걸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요압과 함께한 백성이 아람을 대항하여 싸우고 그들은 도망을 하고 14절에 보시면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자, 여기에까지는 전쟁이 끝났죠. 실제로 붙어보니까 상대가 안 된 겁니다. 그런데 아람 왕 하닷에셀이 다른 아람인들까지 규합하여 모입니다. 이제는 암몬과의 전쟁이 아니고 아람과의 전쟁이 된 겁니다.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조문 온 사람들을 조롱을 해가지고 암몬하고 사이가 나빠지게 됐는데 암몬이 잘못했지요. 그것 때문에 아람 용병을 데리고 왔는데 아람 용병들이 져서 도망을 갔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이 아람인들이 한쪽이 아니고 여러 부족들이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아람 연합군이 다시 결성이 돼가지고 다시 다윗에게 도전을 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그 소식을 알리자 이제 다윗이 직접 출정을 하였습니다. 15절 이하의 내용이 바로 그 부분인데요. 17절 보시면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림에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여기에서 다윗이 아람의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군대 장관 소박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병거 700대와 마병 4만이면요, 사실 주력군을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아람은 전혀 힘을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성경에 보면 아람 왕 하닷에셀에 속한 왕들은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 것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며 섬기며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상황이지요. 다윗도 굳이 자기 주변에 있는 국가들은 관리를 하고 감독을 했지만 이렇게 멀리 있는 아람까지도 감당할 그거는 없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다윗이 지경을 더 넓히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상대로는 누구도 승리할 수 없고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니 내가 하나님께 속해야 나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전쟁을 이렇게 계속 이긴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스라엘은 그동안 중동 이 지역의 여러 부족 중에 그냥 하나에 불과했죠. 하지만 다윗이 통치하고 나서는 이스라엘은 여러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그 중에 전부를 대하고도 남을 만큼의 위력을 가진 국가가 되었습니다. 물론 주변의 거대 국가들이 자라나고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다윗의 시대에는 누구도 그들을 범접하지 못했음을 성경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 꼭 승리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믿는 자는 기억을 하면서 영적인 담대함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영적 전투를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온전히 의지하는 자를 다윗과 같이 승리하게 하심을 믿게 하시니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영적 전투에 임해야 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어떤 힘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믿고 확신하게 하셔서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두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로 몸이 아프거나 또 마음의 병을 얻은 이들이 있다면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갖게 하셔서 주님 안에서 새 힘 얻고 다시 일어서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